푸바오 보러 갔다 왔어요 가 아니라 TV로 보고 왔습니다. 집안에서 모든 걸 다 해결하고 싶은 저 같은 사람을 위한 TV 리뷰 시작합니다. 제가 약 4달 전쯤에 가성비 TV 추천하지 않는 이유라는 내돈내산 리뷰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그때 제가 TV를 살 때 QLED, 4K 뭐 이런 스펙만 보고 구매를 했다가 정말 후회를 했다. 진짜 TV만큼은 다른 가전들이랑 다르게 돈을 쓰는 만큼 그 값을 하는 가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댓글로도 제가 다음번에는 꼭 대기업 TV를 구매할 거다 이런 말을 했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도 삼성에서 제가 정말 써보고 싶었던 Neo QLED 8K를 체험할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국 브랜드의 저렴한 QLED랑 삼성 Neo QLED 8K랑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TV를 살 때 어떤 점들을 고려해서 구매를 해야 하는지, 삼성 Neo QLED 8K를 소개하면서 TV 구매 가이드에 대해서도 정말 세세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이전 TV 리뷰 영상에서도 그렇고 QLED TV를 선택한 이유가 있는데요. 대부분 우리나라 집들은 이렇게 TV를 빛이 많이 드는 거실에 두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빛이 많이 드는 환경에서 TV를 켜면 아무리 명암비가 높은 TV를 쓴다고 하더라도 주변광이 밝아질수록 실제 TV의 명암비가 낮아지기 때문에 화면이 어두컴컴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빛이 많이 드는 거실에 TV를 두는 경우에는 뚜렷한 색감이 특징인 QLED TV를 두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게다가 이 삼성의 Neo QLED는 일반 QLED와 달리 LED 백라이트 대신 훨씬 작고 촘촘한 미니 LED를 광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TV인데요. 그래서인지 제가 이전에 다른 QLED TV를 썼을 때는 아무리 QLED라고 하더라도 대낮에 커튼을 다 젖히고 TV를 볼 때 그래도 약간은 화면이 좀 어두워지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특히나 저희 집은 TV 옆에 이렇게 창문이 바로 붙어있는 구조라 더더욱 영향을 크게 받는데, 근데 이 Neo QLED 8K는 솔직히 커튼을 치나 걷으나 전혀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집안 형광등도 다 킨 대낮에 이렇게 밝은 환경에서도 뚜렷한 색감을 유지하더라고요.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것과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화질 구현이 진짜 생생합니다. 이건 진짜 놀랍지 않나요? 이것만 보여주고 실제로 푸바오를 보고 왔다고 해도 믿을 것 같지 않나요? 이게 대낮에 암막 커튼을 다 걷고 촬영한 건데도 정말 선명합니다. 색감과 밝기가 제가 이전까지 사용해본 모든 TV를 모두 통틀어서 정말 최고이지 않나 싶더라고요. 사실 제가 삼성 Neo QLED를 이번에 처음 써보는 거라 삼성이라 당연히 좋겠지 정도로 생각하긴 했었는데 실제로 써보고 정말 놀랬습니다. 보통 전시장에서 봤을 때는 좋은데 막상 집에서 쓰게 되면 좀 실망하게 되는 경험 다들 있으셨죠? 그런데 이 Neo QLED 8K는 제가 제품을 받기 전 전시장에서도 미리 보고 그리고 집에서도 이렇게 약 2주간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오히려 실생활에서 만족도가 더 높았습니다. 게다가 사실 QLED라 제가 명암도는 기대를 크게 안 했었는데 선명하고 깊은 블랙 표현까지 너무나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이에 더해 이번 25년형 Neo QLED 8K는 glare free 기술로 빛이 많이 들어오는 대낮에도 빛 반사 걱정 없이 TV를 시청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전 TV 리뷰 영상에서 햇빛이 강한 낮이나 집에 조명을 세게 키면 TV에 제가 비치거나 조명빛이 TV에 반사돼서 이게 너무 거슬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출시된 Neo QLED 8K는 실제로 써보니 빛반사가 정말 거의 없더라고요. 삼성닷컴 상세 페이지에는 빛반사를 줄여줍니다 라고 되어 있어서 뭐 어느 정도는 빛반사가 있나 보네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실제로 써봤을 때는 빛반사를 체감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TV를 시청할 때 어두운 화면이 나와도 TV 화면에 제 모습이나 집안의 조명이 거의 비치지 않더라고요. 이 glare free로 인해서 블랙 표현뿐만 아니라 컬러 표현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더군다나 이제까지는 제가 써본 다른 TV들은 이렇게 측면에서 TV를 보면 빛반사 때문에 화면이 어두워져 TV 화면이 거의 보이지 않았는데요. 이 Neo QLED 8K는 옆에서 보아도 밝기와 채도, 명암비가 거의 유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 다음 또 TV를 구매할 때 많이들 오해하시는 부분은 요즘은 저렴한 TV들도 다 QLED던데 다 똑같은 거 아냐? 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이런 비슷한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QLED라는 이름은 같아도 패널 품질, 밝기, 색 표현력 등은 개인적으로 각 브랜드의 기술력에 따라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QLED의 핵심은 quantum dot 기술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quantum dot이란 머리카락 굵기 수만 분의 1에 불과한 초미세 반도체 입자로 현존 물질 중 정확한 색 구현과 뛰어난 밝기를 자랑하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디스플레이에 적용하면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은 선명한 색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quantum dot 기술력에 따라서 같은 QLED라도 그 차이가 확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나 풍부한 색을 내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quantum dot 함유량과 quantum dot 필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게 quantum dot을 쓰지도 않으면서 quantum dot TV라고 광고하는 제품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 Neo QLED 8K는 이제까지 썼던 QLED랑은 완전히 다른 TV를 쓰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저는 최근에 100만원대 게임기를 샀었는데 이전 리뷰했던 TV는 이 게임이 주는 색감이나 풍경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 너무너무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Neo QLED 8K로 이 게임을 하면 게임 속 풍경만 봐도 황홀한 느낌? 이 게임의 개발자가 구현하고 싶었던 색감과 기술을 그대로 느낄 수 있고 이게 그냥 게임일 뿐인데도 실제 눈으로 보는 듯한 색감과 질감이 구현되니 TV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전에 플레이했던 게임이 새로운 게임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거기다가 게임을 할 때 4K에서 165Hz 주사율이 나와서 고화질에서도 정말 부드럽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살면서 구매하고 써봤던 모든 가전 중에서 제일 만족스러운 게 이 Neo QLED 8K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이런 콘솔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여러 가전 중 TV만큼은 절대 아끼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제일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삼성 QLED TV에는 독성 물질인 카드뮴이 들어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quantum dot TV 개발 초기에는 색 재현력과 명암비 등을 구현하기 위해 카드뮴이 필수였지만 이 카드뮴의 강한 독성으로 실제 상용화되기가 되게 어려웠는데요. 그런데 2014년 삼성전자가 독성 물질인 카드뮴이 없는 무카드뮴 quantum dot TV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면서 quantum dot 소재의 기술과 안정성까지 고려한 QLED TV가 세상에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아무래도 TV는 켜놓고 장시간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 또 가족이 다 같이 쓰는 제품이다 보니 이런 소재에 대한 안정성을 꼼꼼히 따져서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안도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게 요즘에는 어플 하나로 냉장고, 에어컨, 청소기 같은 모든 가전들을 다 연결해서 사용하잖아요. 특히나 TV가 그 중심 역할을 하는 만큼 TV에 대한 보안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 가전제품에 인터넷이 연결되면서 몇몇 외국 브랜드 제품에는 보안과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기도 했었거든요. 하지만 삼성 제품의 경우는 삼성 녹스라는 삼성 자체의 보안 기술로 기기 간 상호 모니터링을 하고 지속적인 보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외부의 다양한 해킹, 악성 코드, 피싱, 데이터 유출 등을 실시간으로 막아주기 때문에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이런 보안이나 해킹 위협에 대해 저랑 관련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사실 제가 최근에 외국 사이트에서 제 카드로 100만원이 긁히는 해킹 피해를 겪었던지라 그 이후부터는 IT 기기를 고를 때는 보안과 같은 부분들이 정말 중요해지더라고요. 이런 보안과 관련된 문제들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심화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TV처럼 한번 구매하면 5년, 10년씩 쓰는 가전들은 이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고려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삼성 Neo QLED 8K에는 앞서 말했듯 다양한 AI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그중 정말 인상적이었던 건 저화질의 영상을 봐도 AI 8K 프로세서가 컨텐츠를 분석하여 더욱 선명한 화질로 AI가 자동으로 upscaling을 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8K TV라고 했을 때 아니 8K 컨텐츠도 몇 개 없는데 체감이 되기나 해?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Neo QLED 8K에는 upscaling 기술이 HD나 FHD 화질의 영상도 더욱 고화질로 변환해주어 집에서 영화를 볼 때, 게임할 때 이 만족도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이 외에도 이 Neo QLED 8K에는 TV 화면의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해주는 Color Booster Pro라는 기능이 있는데 AI가 장면별로 색상을 인식해 더 풍부하고 생생한 색감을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AI 기능 몇 가지를 더 소개해드리자면 Click to Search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리모컨의 AI 버튼을 누르면 연관 컨텐츠를 추천해주고 배우 정보 등 시청 중인 콘텐츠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고요. 또 실시간 번역 기능으로 AI가 컨텐츠의 자막을 감지해서 사용자가 설정한 언어로 즉시 번역을 해줍니다. 이 외에도 이번 Neo QLED 8K에 정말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디자인이 정말 잘 뽑혀 나온 게 이렇게 TV 프레임이 메탈 베젤 프레임으로 TV가 아니라 고급스러운 액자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여기에 이 삼성 아트 스토어라는 미술작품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면 이렇게 세계적인 미술관과 아티스트의 작품을 마치 집에 전시한 듯한 느낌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집에 지인을 초대하거나 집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을 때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오늘 삼성 Neo QLED 8K에 대해 소개해드리면서 그동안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던 QLED란 무엇인지, 어떤 기준으로 제품을 선택해야 하는지도 짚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QLED 구매 시에는 제대로 된 quantum dot 필름이 들어간 제품인지, 카드뮴은 없는지, 강력한 보안 솔루션이 있는지 등을 구매 전 꼼꼼히 따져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 삼성 TV를 써보면서 느낀 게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등 많은 필수 가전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TV는 정말 투자한 만큼 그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돈값하는 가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TV 보는 걸 정말 즐기고 게임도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사심 가득 황홀한 기분이 드는 리뷰였는데요. 신혼집을 꾸리시거나 새롭게 TV를 구매하려고 고민 중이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는 리뷰였길 바라봅니다.